자, 십일 점 칠 절에 이제 면적분 얘기를 좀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면적분 얘기를 할 건데, 면적분도 우리가 마찬가지로 어떤 어, 조직 면적에, 그쵸? 음, 면의 어떤 뭐 질량감이라든가, 그쵸? 뭐 이런 무게감들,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어, 면적분이 실제로 우리가 좀 많이 사용된 수학에서는, 그쵸? 좀 물리나 뭐 이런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좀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수학에서 할 수 있는 얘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면적분을 가장 많이 쓰는 게 어떤 곡면의 겉넓이 뭐 이런 것들, 그쵸? 어, 이런 것들 아니면 곡면의 넓이 이런 얘기들을 할 때 우리가 음, 많이 쓰게 되는데, 굳이 그럼 그, 어, 곡면의 넓이를 넓이를 구하는데 왜 굳이 이렇게 어, 저, 어, 매개 변수화 시켜서 어렵게 구하느냐라는 건데, 매개 변수화 시켜서 차원을 올려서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차원을 올려서 생각한다면 우리가 면의 넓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주어진 함수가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 함수를 그대로 우리가 적분을 해서 어떤 어, 겉넓이를 구하는 거. 물론 우리 예전에 뭐 일 학기 때 보면 회전체 겉넓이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일반적인 겉넓이 구했지만 회전체 겉넓이나 이런 것들은 쉽게 구했지만 나머지 일반적인 면의 겉넓이나 이런 것들은 좀 구하기 어려웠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차원을 높여서 오히려 한층 높은 데서 바라보겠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매개 변수를 이용하는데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매개, 어, 면적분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어떤 그림을 지금 여기서 보시면 얘가 저 유브이, 저 유브이는 이렇게 어, 매개 변수 시키는 것은 주어진 영역이 어떤 어, 일반적으로 주어진 면역이 어떤 어떠한 어떤 정확한 직사각형이나 원 이런 게 딱 이렇게 나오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원이라든가 아니면 직사각형 형태의 정역을 다 잡아주는 거죠. 정역 자체를 뒤로, 그렇죠? 우리가 우리가 계산하기 좀 편한 이런 형태의 어, 정역을 바꿔줘, 바꿔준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매개 변수화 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이거에 의해서 어떤 곡면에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더라라는 거죠. 그랬을 때 마찬가지로, 그쵸? 우리가 이 곡면에 대해서 우리가 어, 미소 넓이, 요 미소, 그쵸? 미소 넓이 요만큼 넓이가 있는 거죠. 그쵸? 요 넓이에 얘가 이제 미소 넓이가 돼요. 미소 넓이에 우리가 뭐를 함수값을 곱해서 더해주게 되는 이런 얘기를 우리는 면적분이라고 말합니다. 면적분에서 여기서는 어, 당연히 뭐 변수 두 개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중적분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의 값이 존재하면 우리는 얘를 면적분이라고 표시한다라는 거고, 그럼 얘에 대한 계산, 어, 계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물론 여기서 가장 어려운 것은 누구예요? 이 미소 넓이를 어떻게 생각할 것이냐라는 거죠. 그래서 미소 넓이 얘기를 우리가 여기서 좀 해보겠는데, 음, 지금 보면 어, 앞에서 지금 요 부분이에요. 지금 여기에서 요 요만큼의, 그쵸? 요만큼의 미소 넓이 요 부분을 확대해서 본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적당하게 우리가 원하는 한 점 x a, b가 있는 거고요. 얘가 이제 뭐 U, U 쪽으로, 그쵸? U 방향으로도 이렇게 좀 이렇게 변할 거고요. 그쵸? 그래서 A 더하기 델타 U. 그다음에 어, V 방향 쪽으로도, 그쵸? 그래서 이렇게 A, B 더하기 어, 델타 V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그리고 얘네들을 연결한 이렇게죠. 그래서 이게 원래는 좀 하나의 미소 넓이가 되는 거죠. 얘를 곡면이니까 넓이를 구하기 상당히 어려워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요 점에서, 그쵸? x a, b에서 우리가 어, u 방향으로의 접 벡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엑스유가 되겠죠. 이렇게. 그쵸? 아, 책에서는 지금 뭔가 조금 어, 아, 여기가 네, 여기가 좀 잘못 표현 잘못됐어요. 여기가 x의 u입니다. 그쵸? a, b의 델타 u가 돼야 돼요. 어. 자, 여기, 여기도 지금 v라고 나왔죠. 여기도 v라고 나왔으니까 요놈이 u가 돼요. 그래서 u가 있는 거고. 근데 아무튼 이 엑스유라는 것은 이렇게 길게 나올 수도 있고 짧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요 지금 어디를 볼 거냐면 어, 요 벡터에다가 요 점, 요 점에서, 그쵸? x a 플러스 델타 u에서 델타 u, b에서 이 벡터 수선을 내려서, 그쵸? 요만큼의 길이만 구하겠다는 거예요. 요만큼의 길이. 그쵸? 요만큼의 길이니까 우리 앞에서 했던, 그쵸? 어, 이렇게 델타 u를 곱해서 이런 식으로, 그쵸? 길이를 좀 조절해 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뭐 V축도 마찬가지고요. 요만큼 원래 델타 어, 이렇게 쭉 나가는 게 x의 v가 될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우리는 요만큼만 가져오겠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한, 그쵸? 미소 변화량만큼을 곱해준 거예요. 요거 변화량 곱해주는 것은 아까 우리가 제가 잠깐 보여줬죠. 음, 그래서 요만큼을 가지고 우리는 뭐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요 직사각형의 넓이랑, 그쵸? 요 직사각형의 넓이랑 지금 밑에 있는 이 요 빨간색 넓이랑 거의 비슷하겠다라는 거겠죠. 그쵸? 음. 그래서 뭐 어차피 뭐 미소 넓이니까 어 비슷하게 구해서 우리가 어차피 극한을 얘기를 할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찾는 어 지금 뭐 우리 책에서는 D, D 시그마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쵸? 음. 그래서 이 D 시그마가 지금 누구의 x의 u, 원래는 지금 이런 표현이니까, 그쵸? 요 표현이니까 x의 u에 뭐 델타의 u, 그 다음에 이거의 외적, 외적이에요. 또 평행선의 넓이니까 엑스브이에 그 다음에 델타의 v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근데 외적에서 이런 좀 상수배거든요, 얘네들은. 그쵸? 그러니까 얘를 밖으로 뺄 수 있어요. 그래서 x의 u 외적 x의 v 그리고 델타 u 델타의 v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겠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앞에서 정의했던 면적분의, 그쵸? 면적분의 뭐 d 시그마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얘기가 지금 우리가 주어져 있는 지금 유브이에 대한 정의역은 D예요. 그렇죠? D에서 X의 F의 X의 유브이 변화, 변수 변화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누구 X의 U와 X의 V, 그렇죠? 이렇게 V가 되죠. 이렇게 V. 그 다음에 우리가 du, dv 이런 식으로 바라볼 수 있겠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화를 줘, 우리가 변수 변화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벡터의 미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음 지금 음 보시면 우리가 어 여기는 x의 u 외적 x의 v를, 그쵸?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예전에 라그랑주 음 라그랑주 항등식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벡터 배울 때 나왔던 건데 그게 뭐였냐면 u의 크기의 제곱 곱하기 v의 크기의 제곱, 이놈은 우리가 u와 v의 내적의 제곱 마이너스 아, 더하기 u와 v의 외적의 크기의 제곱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 놈을 얘로 정리해 버린 거죠. 정리하고 우리가 루트 씌워 버렸으니까 어차피 크기니까 양수만 나올 테니까 x의 u 외적 x의 v 요 놈은 루트에 우리가 지금 u의 크기의 제곱 곱하기, 아, 얘네도 곱하기니까 또 외적하고 좀 헷갈리겠죠. 그냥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어, 그 다음에 v의 크기의 제곱 마이너스 u와 v의 내적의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더라는 거죠. 그래서 외적을 그냥 푸셔도 되고요. 외적을 그냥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라그랑주 정식 요걸 이용해도 상관은 없겠더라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예제를 보시면 자, S가 곡면이 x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일이고요. y는 영부터 일까지 변할 때 면적분 이 곡면에 대해서 y의 d 시그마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음, 실제로 어떤 거냐면 이렇게 엑스와이제트 평면이 있을 때 어, 지금 X 그러니까 좀, 좀 그림이 잘 그려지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어, 이러한 옆으로 누운 이러한 원기둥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기둥이 있는 거죠. 옆으로 누워있는 원기둥인 거죠. 그렇죠? 어, 그 이러한 어떤 어, 공, 어, 면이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선적, 어, 면적분 한번 구해보자라는 건데, 음, 일단은 매개 변수화 시켜야 되는데 이 변수를 당연히 쓸 수밖에 없고요. 우리가 잘 아는 것을 갖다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X에 우리가 지금 세타하고 t를 갖다 쓰죠. 그러니까 세타는 얘가 원이니까, 그쵸? 원이니까 우리가 요걸 원방으로 표현하고 싶으니까 x하고 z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줄 거냐면 우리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얘를 사인 세타, 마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을 했던 것처럼 이렇게 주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y 값은 또 별도로 그냥 움직이면 되니까 영부터 일까지니까 t 이렇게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타는 영부터 어디까지? 이 파이까지 한 바퀴를 다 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t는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개 변수화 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외적을 딱 가장 어, 계산하기 어, 계산을 할 필요한 계산, 계산이 필요한 게 우리가 이 외적 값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외적 값을 찾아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자, x의 세타를 보도록 하죠. 그러면 자, 미분을 하면 돼요. x 세타로 편미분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사인 세타. 당연히 얘는 영인 거고요. 그다음에 코사인의 세타. 그다음에 x의 t는 우리가 영이고 일이고 그 다음에 얘도 영이 되겠죠. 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뭐를 구할 거냐면 x의 세타 외적 x의 t 이놈의 크기 norm을 구할 거예요. 그러면 어, 밑에다 쓸게요. 자, 요 놈은 뭐가 되냐면 지금 얘는 외적이니까 외적 그냥 정의대로 풀게요. 이원, 이투, 그쵸? 이쓰리 뭐 이렇게 우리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영 코사인 세타 그다음에 영, 일, 영 이러한 행렬식 값인 거고요. 여기에 크기니까 여기에 이제 norm이 붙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기호 잘 이야기하시겠죠? 음. 자, 물론 우리가 원래 이제 x 세타와 엑스티의 그쵸? 이름의 순서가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면 순서가 바뀌면 마이너스가 빠져나오거든요. 그렇지만 나중에 우리가 어차피 크기 norm을 붙일 거기 때문에, 그쵸? 어, 여기서는 우리가 크기가 중요, 어, 순서가 중요하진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놈이 뭐가 되냐면 지금 어, 어, 어디 봅시다. 어, 요 놈에 대한 행렬식 값인 거죠. 그러면 이렇게 지워버리면, 자, 좀 이렇게 볼게요. 요 놈을 지우고, 그쵸? 어, 일단 플러스니까 영 빼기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우리가 요 놈을 기준으로 이렇게 지우는 거죠. 근데 얘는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얘가 영이고 또 영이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놈을 기준으로 이렇게 지워버리고 행렬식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기에서 요 놈에 대한 크기니까 우리는 어떻게 루트에 각각 코사인의 제곱 세타 더하기 영 더하기 사인의 제곱 세타, 그래서 얼마? 일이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 우리가 정한 면적분 y의 d 시그마 요 놈은 자, t는 영부터 t를 먼저 밖으로 정할게요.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세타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쵸? 그 다음에 y가 되는데 y는 지금 뭘로 변했어요? t로 변환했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t가 되고 곱하기 일 요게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따라서 얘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세타는 없으니까 일만 적분하면 세타니까 이 파이. 그쵸? 그래서 이 파이의 t, dt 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 파이 곱하기 어, 이분의 일의 t의 제곱 영부터 일까지니까 이분의 일이 나왔으니까 전체가 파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쵸? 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매끈한 어, 선적분처럼 매끈, 어떤 매끈한 곡면들이 이렇게 조각조각이 붙어 있는 거죠. 그쵸? 그랬을 때 그 조각들을 우리 어떻게 따로따로 띄어서 다 적분을 하고 더해도 되겠더라라는 겁니다. 그쵸? 그런 얘기들도 할 수 있더라라는 거겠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한 얘기는 우리가 뭐냐면 어, 또 곡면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그쵸? 곡면의 넓이를 구할 때 매개 변수 시켜서 우리가 어떤 피적분 함수를 뭘로 일로 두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곡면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들을 좀 해볼게요. 자, 첫 다음 예제는 어, S가 매개 변수가 되어 있네요. 좀 편하게 유브이로 되어 있고요. 얘가 U 플러스 V, 그 다음에 U 플러스 이 브이, 그 다음에 U 마이너스 V 이렇게 영부터 U가 이까지, V는 영부터 삼까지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영역의 넓이를 구하자라는 거죠. 그 당연히 일을 가지고 적분해주면 돼요. 그렇죠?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일을 구하면 되는데 일단은 음, 뭐부터 해야 돼요? 우리가 어차피 외적값이 필요하니까 엑스유부터 필요하죠. u를 구하면 얘는 일, 일, 어, 일이 되겠고요. x의 v는 그쵸? v로 편미분하면 일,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xu 외적 x의 v로 어, 우리 라그랑주 항등식을 이용해 볼까요? 자, 얘가 뭐였어요? u의 xu의 제곱 엑스브이의 크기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유와 엑스브이의 내적의 제곱이죠. 그러면 크기의 제곱이니까 요놈은 루트 삼, 그쵸? 어, 아, 제곱까지 했죠. 그러니까 그냥 삼이죠. 크기의 제곱이니까 삼. 다음에 요놈의 크기는 뭐가 되나요? 어, 지금 아, 여기 전체 제곱 루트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요놈의 크기는 일, 사, 일이니까 육, 요게 되겠고요. 빼기 내적을 하면 뭐가 돼요? 내적을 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러면 이가 되겠죠? 그쵸? 어, 그래서 이의 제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가 루트에 열여덟 빼기 사니까 어, 루트 십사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곡면의 넓이는 주어지면 어, 일의 d 시그마. 아, 여기다 d를 쓰는 게 좋진 않네요. 왜냐면 d는 유브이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우리 음, 책에서는 뭐 이렇게 뭐 그냥 뭐, 뭐 p로 줬네요. 그렇죠? 어, p 이렇게 이런 식으로인데 얘는 u와 v는 영부터 u를 어, 바깥으로 쓸게요. du 그 다음에 영부터 삼까지 dv 그리고 일이죠. 그리고 이, 어, 지금 어, 이 외적의 크기는 루트의 십사 요게 되네요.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해서 영부터 이까지 어차피 하면 얘가 삼이니까 삼 루트 십사 du 다시 또 이가 붙을 테니까 육 루트 십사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쵸? 음. 이런 얘기도 되고요. 그 다음 예제는 자, 영역 d가 x, y고 얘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x하고 y는 둘 다 영보다 크다라고 정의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포물면이 있어요. 포물면이 z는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겉넓이를 구하자라고 했네요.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음, 이렇게 자, 일단 포물면을 생각을 해보면 자, x, y, z가 있고요. 여기에 포물면이 음, 지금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지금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음, 어, 예를 볼게요. 좀 아, 옮겨지네요. 자, 다시 이러한 이러한 포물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계속 커지는, 그쵸? 이런 포물면이 계속 올라가는 포물면이 있는 거죠. 그런데 x하고 y의 정역이 지금 영부터 일까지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근데 x하고 y가 다 양수이니까 여기 이렇게 사분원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일이고 여기도 일인 거죠. 여기 내부. 이 내부 위에서 만들어지는 함수값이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그쵸? 이렇게 돼가지고, 그쵸? 좀 색깔을 다른 걸 볼까요? 어. 여기 요만큼의 면적, 요 빨간색의 면적, 그쵸? 요만큼의 면적을 구하라는 겁니다. 요 면적이 겉넓이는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포물면의 어, 네 등분에, 포물면 네 등분에서 한쪽에만, 그쵸? 어, 요만큼의 양만 우리가 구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변수 변환을 했는데 변수 변환하기 좀 힘, 어, 힘드니까 어, x의 uv 그냥 이렇게 갖다 써버리죠. uv는 가장 쉬운 변계 u와 v로 이렇게 주고요. u의 제곱 더하기 v의 제곱 이런 식으로 주는 거예요. 물론 이 영역을 우리가 이제 어, d로 보는 거죠. 그쵸? 어, 그래서 얘가 뭐 u와 v 요 영역을 우리가 d 이렇게 주도록 하죠. 그쵸? 음. 자, 그러면 일단 x의 u는 일, 영, 이 유 이게 될 거고요. x의 v는 영, 일, 이 브이 요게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x의 u 외적 x의 v 요 놈은 자, 루트에, 그쵸? 어, 일단 크기의 제곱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크기는 일 플러스 사 유, 그쵸? 크기니까 일 더하기 지금 뭐가 되나요? 음, 일 더하기 얘는 음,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잠시만요. 그러면 어, 지금 일 더하기 사 유의 제곱 이렇게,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얘도 좀 만, 만만치 않네요. 좀 푸는 게 그냥 외적으로 풀어볼까요? 외적으로 한번 풀어보죠. 그러면 이놈의 값은 자, 이렇게 볼게요. 어, 자, 이 일, 이 이, 이 삼, 그쵸? 일, 영, 이, 유, 영, 일, 이, 브이 이렇게 이놈의 크기까지 이렇게, 그쵸? 좀 더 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크기 벡터는 음, 어, 요 놈을 가지고 지워버리면 영 빼기 이 유 마이너스 이 유 이렇게, 요 놈을 가지고 지워버리면 어, 마이너스 이 브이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놈을 갖다 지워버리면 일 요게 되겠네요. 이렇게, 그쵸? 어, 따라서 루트에, 그쵸? 사 유의 제곱 더하기 사 브이의 제곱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음, 외적이 좀 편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하자 하는 거, 자, 주어진 넓이에 대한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그쵸? 요놈이고 주어진 영역은 D에서, 그쵸? 루트에 어차피 일 곱하기니까 사 유의 제곱 더하기 사 브이의 제곱 더하기 일 du dv 요게 되겠네요.
자, 근데 영역도 이제 얘도 얘도 원의 영역이고요. 그쵸? 그래서 얘도 다시 우리가 뭔가 다시 또 치환을 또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뭘로 치환할 거냐면 어, 극좌표로 넘어가도록 하죠. U를 우리가 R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V를 R 사인 세타 이렇게 다시 또 변수 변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 앞에서 봤으니까, 그쵸? 원에서, 그쵸? 원이니까 어, 원인데 사분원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은 R 반지름은 영부터 일까지, 다음에 어, 세타는 구십 도까지만 가면 되죠. 영부터 이분의 세타까지. 그쵸? 그러면 이러면 U의 제곱 더하기 어, U의 U의 제곱 더하기 V의 제곱, 이놈은 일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루트에 지금 사, 그 다음에 어, 어, R이죠, R. 그쵸? R의 제곱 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R의 제곱 더하기 일 요게 되고, 야코비 행렬식 값이 극좌표니까 R이 하나 붙죠. 여기에. 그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 나가더라라는 겁니다. 이렇게 치환을 해놓고 다시 또 변수 변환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요게 안에는 지금 세타가 없죠. 그러니까 이, 이분의 파이만 붙여주면 되겠네요. 이분의 파이의 루트에 사 알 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r dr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또 우리가 좀 치환을 좀 써야겠어요. 누구를 사 알 제곱 더하기 일 이놈을 우리가 뭘 안 써? t 안 썼죠? t라고 놓도록 하죠. 그러면 팔 알이 dt d 어, r 이놈이 되는 거니까, 그쵸? 요 함수가 범위는 어, r이 영이면 일이고요. 그쵸? 그쵸? 영이면 일이고 일이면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의 루트에 어, 요놈을 t로 놨고요. 그쵸? 어, 너무 크니까 좀 지워. 다시 루트에 t로 놨고요. 그 다음에 r 곱하기 dr 대신 우리가 팔 알분의 일의 dt 이렇게 바뀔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얘가 어, r이 사라지고요. 그러면 십육분의 파이, 그쵸? 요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가 t의 이분의 삼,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삼, 삼분의 이에 t의 이분의 삼 제곱, 일부터 오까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따라서 얘가 어 지금 계산을 해보면 뭐 삼분의 이는 빠져나가니까 팔, 이십사분의 파이에 어 루트에 오에 그러니까 뭐 오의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어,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겠더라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우리가 면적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면적분 얘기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